네, 이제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네.
괜찮아, 괜찮아. 자, 여기 인터뷰 질문지 요거 순서대로 진행할게요. 일단 간단한 자기소개.
아, 안녕하세요. 저는 강민지이고요.
네,
나이는 만으로 24살이고, 네, 99년생입니다.
24. 99년생.
네, 그리고 제주시 일반행정 9급에 합격했습니다.
제주시. 감귤국을 잘 지켜주시고요. 직렬 일반행정이고 공무원 합격 전에 뭐 하셨는지.
저는 작년 2월 달에 학교 졸업하고, 그 다음에 한 몇 개월 정도 좀 휴식 가지다가, 다른 친구가 조언을 해줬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일단 맘 편히 놀 만큼 놀라고 해서, 네, 그래서 편하게 놀다가, 인문특강 시작할 때 행정법 시작하고, 그 다음에 10월부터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친구네. 인문특강이 제 기억으로 작년 한 7월, 8월 그쯤에 올라갔을 거예요. 8월에. 그러니까 인문특강 하고 이제 10월에 본격적으로 공부하셔가지고 거의 8개월 만에 최종 합격에 쾌거를 이뤄내신 거. 와, 대단하시네요. 그 전에 공부를 좀, 공무원 준비 학교 다닐 때 막 생각하고 그러진 않으셨죠? 미리 무슨 과목을 공부한다거나 그런 건 없었죠.
사실은 고등학교 다닐 때 출입국 관리직 하고 싶어서 좀, 아, 그러면 공무원 쪽으로 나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가 독문과 전공을 해가지고, 아, 그럼 외무영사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해서 독일어 자격증 준비도 했었고, 근데 외무영사는 생각보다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국가직으로 그냥 일반 행정으로 봐서 기회를 넓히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요즘에는 많이 안 뽑으니까.
현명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국가직 봤는데 떨어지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방직으로
솔직히 국가직은 너무 짧았어, 공부 기간이.
저 1점 차이로 떨어졌어요.
와, 잘했네요. 잘했네. 근데 내가 이제 이게 지방직 다 붙었으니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건데, 만약에 그거 돼서 최종 불합격 됐으면 지방직 안 됐을 수도 있어요.
안 그래도 그 얘기했어요. 부모님이랑.
그래.
아무래도 국가직 되면 면접 준비하느라 지방직 안 했을 거고, 그러면은 지방직 떨어지고, 국가직 당연히 떨어지고.
그렇지.
그러면 공무원도 안 했으니까 당연히 떨어지고, 그럼 난 내년에 다시 공부해야 되고, <laughs> 그 얘기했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하늘이 도우셨다. 하늘이 도우셨다.
네.
잘 떨어졌어요. 아주 잘 떨어진 거예요. 일반 행정 선택한 이유는 아까 간단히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됐고요.
네.
그 총 수험 기간하고 최종 점수.
행정법 기준으로 하면은 작년 8월, 7월, 8월부터 했으니까 한 10개월, 11개월 정도 됐고, 점수는 94점, 가산점 포함하면 95점.
한 10개월? 네. 94점. 가산점. 가산점은 뭘로 따셨는지.
저 토익 해가지고 제주도는 어학으로 가산점이 있어요.
토익. 네.
그래서 그걸로 해서 받았어요.
약간 좀 글로벌한, 좋네요.
<laughs>
좋네요. 근데 토익 점수는 몇 점인지 그건 공개할 수 없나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토익, 어려워. 토익. 옛날 토익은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저 대학 다닐 때. 대한제국 시절.
네.
그러니까. 근데 지금 어렵더라고. 그 다음에 6번 하루 공부 시간하고 공부했던 장소.
평균으로 하면 한 9시간에서 10시간 정도 하루에 했었고, 공부는 저는 카페, 제가 소리에 되게 민감한 스타일이라 카페 같은 데서는 못 하겠어서 집에서 혼자 했습니다.
네. 집에서, 집, 그 자기 방에서?
아니요, 제가 그 자취를 했어가지고 작년에는 부모님이랑 살면 아무래도 좀 이게 거슬리는 것들이 많아서 자취해서 혼자 그냥 제 방에서만 공부할 공간 만들어서 해놨어요.
예. 맞아. 그거 제주도에서?
아니요, 청주에서 했어요. 학교 옆에서.
청주에서 했어요. 고생 많았겠네요. 또 내 삶도 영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새끼도 먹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막 그런 데다가 공부까지 하려니까.
네.
그리고 또 외롭잖아요. 아, 외롭진 않으셨나 보네요.
너무 좋았어요.
아, <laughs> 아무도 간섭을 안 해서.
행복했어요. 네.
아, 그것도 뭐 그런 사람도 있을 수가 있죠. 보통 이렇게 조금 젊은 어린 여성분들이 외로움을 좀 많이 타시는 것 같아서 여쭤본 거예요.
아, 약간 이제 놀 만큼 놀고 사람들 만날 만큼 만나니까 그만 만나고 싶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음. 어, 저랑 약간 비슷해요. 저랑 약간. 저도 대학교 다닐 때 1학년 때 MT 제가 한 50번 갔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한 40번 갔을 거예요. 40번 가려면은 거의 맨날 가야 돼요.
맨날 가야 될 텐데.
<laughs> 맨날 가야 돼. 그렇게 정신없이 놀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 아, 이제 뭐 놀아도 재미가 없는 거야.
네.
아, 약간 제 과인 것 같아요. 저도 그 혼자 있을 때 외로움 그렇게 많이 느끼진 않거든요.
너무 행복해요, 요즘.
어,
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음에 그 나만의 공부 비법. 이거 뭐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직관적으로 떠오르는 거 뭐 있으시면.
저는, 정리는 딱히 제가 이렇게 한 곳에 모아서 한 건 아니고, 빠따반 할 때만 한 번에 모아서 해놨고, 그리고 두 문자는 이렇게 다 정리를 해서 방에 붙여놔서, 이게 공부하면서 이렇게 고개 들면 보이는 장소에다가 해놨고, 그리고 책에다가 전부 필기를 다 해놨어요.
음, 음, 음. 아오. 와, 이거 좋네요. 어. 음.
그 수업 들으면서 한번 필기하고, 그 다음에 예쁘게 다시 정리해서 다 잘라서 붙여놔서, 네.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제가 되게 중시했던 거잖아요.
하라는 대로 다 했어요, 정말.
예, 먼저 휘갈겨 적은 다음에 예쁘게 정리하면서 회독 한번 높이는 효과도 들고.
네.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그
그래서 정리를 좀 꼼꼼하게 하셨다.
네. 암기는 잘 못해서 그냥 계속 눈에 익히는 정도?
음,
그래서 시험 볼 때는, 그래서 시험 보니까 이게 OX도 제가 외운 게 아니라 그 이렇게 눈에 익더라고요, 그 문구가.
음. 그렇죠.
그래서 시험 볼 때 그게 이렇게 걸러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음, 음. 그게 이제 숙지만 해놓고 문제 좀 풀면은 이제 아, 요건 대충 맞는 것 같은데 <laughs> 틀린 것 같은데 요런 느낌으로.
네.
그래서 아까 인터뷰 전에 잠깐 얘기했는데 그 필기 보다가 마지막에 뭐 우셨다고 <laughs> 엉엉 우셨다.
울었습니다. <laughs>
근데 소리는 못 냈을 거 아니야. 또 눈치가 보이니까.
네, 그냥 혼자 눈물만 뚝뚝 떨어졌어요.
마킹 하다 마킹 다 하고.
네, 다 하고 이제 검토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좀 올해는 좀 힘들겠다.
예, 예.
그리고 제주도가 좀 커트라인이 높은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목표한 점수는 진짜 당연히 안 나오겠고 이거 참 과락 안 나오면 다행이지. <laughs>
그러니까 문제 풀면서 계속 그게 누적이 됐던 거예요.
네.
아, 망했다. <laughs> 아까 뭐라 그랬지?
<laughs> 조졌죠, 조졌죠, 조졌죠.
<laughs> 조졌다.
계속 그렇게 문제 풀다가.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웃겨요. 최종 점수도 아까 94점이라 그랬잖아요.
네.
근데 그 다섯 과목 중에 망한 과목이 있어요? 혹시? 망한?
저 골고루 나왔어요.
골고루 다 95점, 100점, 90점 요 사이로?
90, 90, 95, 100, 95, 90 이렇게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남들이 욕한다니까?
네.
<laughs> 쟤는 왜 울고?
음.
아, 그리고 아까 그 얘기도 하셨는데, 그 앞에 감독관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속 바라보더라고요, 저를.
그러니까 좀 눈빛은 따뜻했나요?
네, 엄청 좋으세요, 다들.
음, 음.
엄청 좋으시고. 제가 그리고 시험 볼 때 다쳤거든요. 그 보기 직전에 그 화장실에 갔다가 휴지거리가 이렇게 갑자기 뜯어진 거예요.
다쳤다고? 어, 어. 아이고야.
그래서 그렇게 붙잡다가 다쳤는데, 그래서 가서 혹시 밴드 하나만 주실 수 있을까요?
응, 어, 아,
이렇게 하니까 본인이 이렇게 붙여주셨어요. 피 닦고.
Sweet하다.
네.
아, 그건 또, 나중에 공직사회에서 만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거기 계신 분이 공무원 아니면 뭐 학교 선생님들, 어, 어, 어.
공무원, 그 제가 이제 슬쩍 봤거든요. 총무과 7급이시더라고요.
아, 총무과 7급 나중에 만날 수도 있다.
네.
밴드 선물해드려요.
<laughs> 아, 제가요?
보답해야지. <laughs> 그럼 그분도 아마 기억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당연히 떨어진 줄 알았는데 <laughs> 얘 뭐지? 아, 너무 웃기네. 자, 다음 질문으로 행정법에서 제 강의 선택한 이유 간단.
어, 그냥 저 처음에 OT 딱 듣고, 아, 여기다!
계기라든가 뭐. 아, 그렇죠.
해서 그냥 들었어요.
네.
그리고 그냥 다른 선생님들한테 쳐다 안 보고 여기로,
저도 아마 제 강의 선택했을 것 같다는.
여기로 올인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 질문, 제 강의에서 아, 요점 괜찮았다, 요점 좋았다 이런 거.
판례 설명해 주시는 거랑, 그리고 끊어읽기 하는 방법 알려주시는 거.
아, 끊어읽기 잘 또 습득하셨구나.
네. 그게 제일 좋았어요.
판례가 호흡이 기니까 착착 다 끊어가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보통 그냥 소설책 읽듯이 읽어버리니까.
네. 네, 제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판례 기억도 안 나고, 그리고 제가 약간 사진 찍듯이 암기를 하는 습관이 있어서, 이렇게 위치로 기억을 하거든요.
왼쪽 오른쪽이 딱 맞네.
네, 네, 이렇게 기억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책도 그렇게 딱 돼 있어서, 아, 네.
야, 운명이다. 이건 운명이다.
그래서 아빠가 시험 끝나고 제가 행정법 잘 본 편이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아빠가 선생님 계신 쪽으로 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렇지. 아버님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님이 그 빠따방 고민하고 있으니까 결제도 흔쾌히 해주셨다고.
네,
아버님 감사합니다. 근데 아, 예, 아빠의 딸 사랑. 내가 갑자기 울컥하네. 이렇게 보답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울지 마라.
그러게.
<laughs> 울지 마라.
네.
자, 그다음에 나만의 행정법 공부 방법.
아, 행정은 저는 처음에 강의를 딱 듣는데 라이브로 듣는데 그냥 약간 귀에서 이렇게 쓱 빠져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그때 또 조졌다. 이거 어떡하지? 했는데 일단 끌고 가야 돼서 집에서 혼자 그 강의 한 시간만큼 복습을 했어요, 일단. 그러고 나서 문제 한 두 번 정도 풀고, 그 다음에 그 기본서론 다시 비교도 하고, 그 다음, 그러고 나서 이제 커리별로 쭉 따라가다가 OX 끝나고 였나? 기본 강의를 한 번 더 들은 다음, OX를 한 이틀 잡아서 한 번에 다 풀고, 그 다음에 기출 강의 들어가서 기출, 그 다음부터는 쭉 기출만 돌리다가 점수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빠따반 들어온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이어서 빠따반 얘기를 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선택하게 된 계기가 이제 기출 끝나고 모의고사도 보고 했는데 점수가 잘 안 올라서.
아니요, 모의고사 국가직 때 그때 파스타반 상담 때 말씀드렸죠. 모의고사 국가직 때 안 풀었어요. 네, 못 풀었어요.
안 푼 거예요? 못 푼 거예요?
2월 달에 기출을 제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못 풀었다가 한 번에 이제 풀려고 하니까 아, 이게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도 모르겠고 좀 애매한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제가 애매하고 좀 이해 안 가는 게 있으면 뒤로 진도를 못 나가서 그것부터 잡아야겠다 해서 고민을 좀 하다가 아무래도 서울에 직접 와서 할 순 없으니까 그럼 온라인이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 고민을 하던 와중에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올라오고 오잖아요. 그게 그래서 아, 이 정도면은 맡겨도 되겠다 해서 선택했습니다.
제 생각에도 그거는 공감이 되는 게 이게 온라인 관리반으로 얼마나 내가 관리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은 바로 들 것 같고, 그래서 오프라인도 찾아가 보셨다고.
네.
제주도에도 그런 게 있나요?
네, M사도 있고, 네, 있고, 그 C도 있고, 커넥트예요.
M, 메가? C는 어디죠? 아, 커넥츠.
네, 그쪽 두 는 없어요.
아, H만 말 안 하면 돼요. <laughs> 아, 없네요. 청정구역인가요?
그래서 두 군데 알아봤어요.
<laughs> 네. 아, 그래. 근데 거기서는 이제 오프라인 관리반이 좀 뭐 시간 관리하고 이렇게 독서실에 자물쇠반처럼 이제 그게 위주가 되겠죠?
네, 네,
인강 뭐 들을 수 있게 해주고, 그거보다는 이거 낫지.
네. 네, 그래서 딱 그 시기 한 달 남았을 때여서, 아, 제가 시간 관리가 안 되는 거는 아닌 것 같다라고 판단이 드니까 그냥 문제를 좀 많이 이렇게 풀 수 있고, 내 약점을 전문적인 선생님이, 그 과목 선생님이 잡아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일 컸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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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렇죠. 그렇죠. 저도 딱 제 생각이 그랬어요. 내가 이 삽질하고 있는 <laughs> 어린 양들을 <laughs> 거기 아니야! 이렇게 예, 예.
네.
제 취지가 그랬는데 딱 맞았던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점수 좋지. 그럼 빠따반 그 과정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생각하세요? 뭐 인증도 있고 아니면 문제도 있고 상담도 있고 있잖아요.
첫 번째는 상담이었고요.
음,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걸로 치면 그 기본서 한 번에 회독할 수 있게 되는 거?
음, 음. 제가 미션을 드리잖아요.
네.
이렇게 여기 맞춰가지고 요 기본서 꼼꼼하게 읽으면서 체크해보고 하라라는 거.
네. 제가 한번 빠꾸 먹었었거든요.
<laughs> 왜 바꿔 먹으셨었죠?
그 2편이, 제가 2편을 원래 엄청 못했는데 2편에서 딱 바꿔 먹었어요.
예, 예,
그래서 다시 딱 되돌아가서 처음부터 기본서 이렇게 쭉 하니까, 아,
음, 음. 근데 이게 제가 다른 이건 저 듣는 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어느 정도 공부가 됐다라고 생각은 되지만 막상 기본서 보면 어 이런 게 있었나 <laughs> 싶고 그렇잖아요.
네.
어.
그 빠따만 OX에서 그걸 다 걸러준 거예요.
네.
막 허가도, 그러니까 이해는 되는데 이게 막 허가는 뭐뭐다 이렇게 말을 하면 정의는 알지만 그 다르게 돌리면 몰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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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알았어요.
잘 활용하셨네요. 잘 활용하셨네요. 하는 제가 깔아드리지만 그래도 이제 그 안에서 실제로 이제 하는 거는 이런 수험생들 뿐인데 잘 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어떤 사람한테 빠따반을 추천하는지 빠따반 마지막 질문입니다.
사실 온오프라인은 크게 고민할 게 이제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저는 지금 기본 단계보다는 좀 나중에 기출 같은 거 하면서 효과를 많이 봐서 좀 그때 자기가 뭔가 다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문제 풀면 잘 안 풀리고 아니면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문제를 더 많이 풀어보고 싶다, 혼자 정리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다 싶으면 그때 활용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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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민지 씨가 처음 했던 그 작년에 빠따반은 시험 직전에 실력 완성하는 이제 그 빠따반만 운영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기초, 이제 실력 유지, 실력 완성 이렇게 3단계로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만약에 이제 공부 초반에 본인이 뭔가 이렇게 도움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어떤 도움을 받았으면 좋았을까? 그러니까 이제 작년 10월쯤에 혼자 공부할 때.
공부 방향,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게 맞는가에 대한 그 회의감 때문에 오히려 공부가 더 안 됐던 게 저는 한 달 정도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아, 응, 응,
그래서 한 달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공부 방법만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게 조금 그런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어땠을까?
아, 어우, 그렇네요.
그럼 한 달 날리지 않고 국가직에 올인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렇네요. 아니야, 국가직은 또 지금 전국 떠돌아다녀야 돼. 응. 아, 또, 떠돌아다니고 저랑 성향이 약간 비슷하시네요.
저 약간 떠돌이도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한 군데 있는 거 별로 <laughs> 좋아하는데.
너무 제 공간도 없고 지금.
근데 나중에 이제 월급 받고 이제 집세 이렇게 월세랑 이렇게 비교해 보면 아, 뭐 결혼하기 전까지는 여기 붙어 있어야겠다.
네. 근데 제주도 남자랑 결혼해야 되잖아요.
아, 그건 그렇네요.
네.
뭐 고시부시 뭐 <laughs> 중에서 골라가지고.
네.
아니 이거 제가 이거 듣는 제주도 남자들이 서운할 수도 있어요.
아니, 그, 약간 제주도 남자가 싫은 게 아니고요.
응, 응.
이렇게 건너 건너 건너면 다 아는 그게 조금, 네, 꺼려져요.
아, 뭔지 알겠어. 어, 그러면 이제 우리 민지 씨의 그 고등학교 때의 무슨 악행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를 아는 사람, 아, 이해됩니다.
네. 네. 제 고등학교 졸업사진이 막 있고.
아, 그렇지. 졸사가.
<laughs>
야, 이거 곤란하네요.
네, 너무 끔찍해요, 지금 생각하면.
어, 아, 그렇네. 아, 그러면은, 아니야, 뭔가 길이 있을 거예요. 뭔가 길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 남자랑 결혼해야지라고 생각하면은, 딴 분들한테도 검증받지만 저한테도 한번 와서 검증을 받으시면은, 뭐, 데려오거나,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 데려올까요? 서울 여행 갈까 하고 데려올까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술 먹이면서 좀 이렇게 한번 간을 볼게요.
<laughs>
리트머스 이렇게 한번 대보고, 이제 제가 사인을 줄 테니까, 이거 진행시켜.
네.
아니면, <laughs> 안 되겠다.
이러다 결혼 못하면 어떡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지금 시험 이제 이렇게 딱 어린 나이에 합격했잖아요. 이렇게 직업이 안정되면은 그러면 결혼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벌써 들어와요?
네.
와.
근데 제가 거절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르지. <laughs> 응.
아니, 너무 어리더라고요.
아, 거기가?
네.
근데 거기 뭔가 뭐 내세울 게 있는 남자였나?
아니요.
응.
제가 99라고 했잖아요.
응.
한 분은 02년생인데, 현재 그 청와대에서 그 의경 생활을 하고 계시다고 했고요.
<laughs> 응. 그러니까 청와대 경비 경호하는 그 순경도 아니고 의경이다.
경호, 네. 예.
어.
그 군인이잖아요.
어, 군인이잖아. 졸업하고 대학교 다녀야 되잖아.
내세울 거는 잘생긴 얼굴과 키?
오, 그거 꽤 강점인데.
캐스팅을 받았었대요. 그래서 근데 제가 연하는 살짝 조금 동생이 있으니까 조금 그래서 죄송합니다 했고 <laughs> 다나나는 저랑 동갑인데 아직 학생이에요.
음, 음. 다른 하나는. 음. 아직 학생이고.
네, 그래서 두 분 다.
아, 그건 있어요. 그건. 그러니까 지금은 막 결혼을 빨리 해야겠다 그런 절박함이 없잖아요, 솔직히.
네, 저 결혼 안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냥 다양하게 만나봐요.
음.
만나보고 한 20대 후반쯤 돼가지고 그때 30대 초반? 이제 요때 결정하면은 딱 아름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봐봐요. 지금 이렇게 합격만 해도 막 이렇게 들어오잖아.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너무, 너무 컷하지 말고, 좀 만나봐요. 그래서 유도리 있게 뭐 잘생긴 놈도 만나보고, 돈 많은 놈도 만나보고, 그다음에 뭐, 유산 많이 받을 수 있는 놈도 <laughs> 만나보고, 그래서 다양하게 만나보면서 이제 이성에 대한 약간 가치관과 본인의 눈 이제 이런 걸 만들어 놓으면은 그러면 이제 본인한테 더 잘 맞는 사람 만나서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유도리 있게. 아,
얼마나 좋아. 본인한테 그런 기회도 쫙 열려 있고.
그러게요.
그러니까 왠지 씨는 이제 꿀리는 게 없잖아. 꿀리는 게 없잖아. 지금 그 남자들이 다 꿀리지.
민원인한테만 안 걸리고 싶어요.
민원인한테는 뭐 민원인이 뭐 국민신문고 얘기하고 그런 거 한 거죠.
아, 제가 너무 무서운 얘기를 들었거든요.
어, 뭔데요?
아, 그, 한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그 약간 읍에서 일하시거든요.
음, 음,
그분이 그 장기요양 때문에 전화를 다 돌렸는데, 할머니가 이렇게 장기, 이 장기로 알아들으셔가지고, 나라가 내 장기 다 뺏어가네?
음, 음, 음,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엄청 욕했다고.
그래서 그 뒤에 이제 쌍욕이 막 이어지는.
그런 분도 예, 그런 분도 계셨고, 한 분은 글씨 잘 쓴다고 펜이랑 편지지 가져와서 편지 쓰라고.
음, 어.
이렇게도 하고, 저, 다른 분은 그 고소하겠다고도 했었고요.
아이 머리야. 응,
책상 앞에 이렇게 가지고 의자도 던졌고요.
응. 와, 의자 던지고.
그래서 여기 다치셨대요.
아, 그럼 고소해도 되겠는데? 그 사람은?
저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가정 환경상 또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 그게 있잖아요. 예.
아, 아빠는 공무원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아, 그러세요?
그래서 저 지금 거의 막 공무원 월급 많다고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어요.
아니, 딸이 갑자기 그만둘까 봐 그러시는 거지.
<laughs> 네.
길게 보면 그게 작은 게 아니에요.
전 가락국수처럼 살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전 벌써 모토를 정했어요.
가라국수, 잔치국수, 가늘고 길게.
네. 네. 조용히 살 거예요.
조용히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네.
그건 너무 좋잖아.
연수 보내주면 연수 가고, 해외 갈 일 있으면 가고, 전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렇지. 나중에 대학원도 진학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고, 직업을 잘 잡았네.
네.
예, 예. 진로 방향을 잘 잡았어요.
잘 맞을 것 같아요.
독일어 쪽으로는 원래 독일어 쪽으로 나가려고 생각하고 그쪽 과를 한 거라기보다는 수능 점수, 내신으로 갔어요?
저는 성적에 맞춰서, 네.
정시로 갔어요?
저 정시요.
정시에 공부 좀 했구만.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면접 관련해서 간단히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셨어요?
면접은 선생님 그 단톡방 한번 들어가서 거기서 신청해가지고 스터디 꾸린 다음에 네 명이서 일주일에 두 번씩 만나가지고 그 지역 현안 관련된 거 토론도 하고 그리고 부족한 거는 피드백해주고 그 선생님은 평가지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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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 나눠가지고 하면서 준비했어요.
아, 어떤 선생님이었는지 저한테만 얘기해 주세요. <laughs> 궁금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laughs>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에 남는 면접 질문 있었어요? 아까 얘기한, 그래, 아까 얘기한 그거.
많, 많은데, 신입으로 들어가서 실수해서 민원인에게 실질적인 손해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할 건지 그런 것도 들었었고, 관련
예, 음. 그러니까 민원인이 실질적인 뭐 재산적 손해를 입었다, 뭐 이제 이런 상황이네요.
네, 그게 두 번째 질문이었어요.
아, 아, 그냥 손해.
그 첫 번째는 그냥 손해였고, 그 다음에 제가 답하니까 그 다음에 나온 게 실질적인 손해다.
아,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아, 어,
이런 질문도 하셨고요. 그리고 제주도 공무원들 청렴도 몇 점 주고 싶은지, 본인은 몇 점인지, 왜 그 점수를 주고 싶은지, 제가 근데 좀 낮게 줬거든요.
음, 음, 음. 아, 몇 점 줬어요?
제주도는 아무래도 면접이니까 높게 줬고, 저는 낮게 줬는데, 왜 본인이, 네, <laughs> 네.
어, 어. 그럼 넌 왜 그 모양이냐? 이제 이렇게 되는 거네. <laughs> 제주도 맡겨주면 우리가 뭐가 잘못인데 이러고.
<laughs> 그래서 공무원이 돼서 열심히 배워서 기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그냥
아, 그러니까 이게 그거를 이제 나의 겸손의 표현이다로 이렇게 포장을 했구나.
네. 그러니까, 아, 그런 깊은 뜻이 있구나.
아, 음, 음.
이렇게 넘어가시더라고요.
야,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음.
그러니까 이 면접할 때 내가 대답하면서 실질적으로 내가 질문을 받지만 대답하면서 내가 판을 깔아야 돼.
네, 그렇게 하더라고요.
응, 어, 어, 어.
다들. 그런 질문들.
아, 진짜 현명하게 답변 잘했네요. 그 민원인한테 실질적인 손해가 갔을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에 대해서 뭐라고 답변하셨어요?
일단 제가 업무가 미숙했던 점에 대해서는 사과를 드리고, 그리고 관련 매뉴얼이나 법령 같은 것들 다시 찾아보고, 선례가 있다면은 그것도 찾아보고, 선임한테도 여쭤보겠다고도 했고, 민관기관의 협조가 필요한 일이 생긴다면 그런 것들도 알아봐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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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추가 질문이 별로 나올 것 같지 않은데 여기서 또 추가 질문을 하셨군요.
네.
아, 여기서 좀 떨렸다고. 아, 나 미흡 받겠구나.
네, 미흡. <laughs> 각이다.
<laughs> 나 미흡각이다. 하지만 이렇게 합격을 하셨다는 거. 그리고 나만의 면접 팁.
저는 사실 바로 수험을 시작한 거라 사회 경험이 하나도 없었어서 내세울 게 뭐 관련 자격증이나 아니면은, 뭐지? 관련 자격증 같은?
뭐 언어 실력?
네, 그런 약간 활동 같은 게 저는 많이 없더라고요.
음, 음, 음,
같이 스터디를 했던 사람들에 비해서.
음, 어,
그래서 말거리가 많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질문 하나를 두고 엄청 가지치기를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니까 경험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걸로 키워드 중심으로,
요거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 뭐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어떤 키워드에 가지치기를 했는지.
어, 저는 창의성 발휘했던 경험이 있는지에 대해서 답을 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막연하잖아.
그리고 저는 제 스스로 창의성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창의성 무슨 창의성을 말하는 거지?
음,
너무 어려웠고 그 창의성 단어 자체가 저한테 너무 어려운 단어였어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대답을 그래 오면은 모르겠습니다라고 대답을 해야 되나까지 고민을 했었는데 창의성이 그냥 엄청 그 어려운 막 뭔가를 개발했다 이런 창의성이 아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냥 스스로 나아가려고 노력했던 적이 있냐 이런 식으로 저는 그냥 바꿔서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오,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뮤지컬 같은 거 이렇게
기획,
기획까지는 아니지만 좀 이렇게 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 하면서 좀 의견 충돌이 있었을 때 좀 풀어나갔던 방법이나 아니면은 제가 독일어 자격증이 있었으니까 과외를 해주면서 애들이 어려워할 때 했던 방법들 같은 거를 저는 스스로 나아갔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가지치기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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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그러면 또 할 말이 조금씩 생기겠네요.
네.
현명하다. 현명하다. 자, 창의성 하면 딱 막 이게 되게 가슴이 답답해지는데, 근데 내가 뭔가 그래도 뭐 조그만 해결?
네.
이러면, 아, 뭐 그런 분쟁이 있었고, 이런 걸 이렇게 해결했다. 이렇게 하니까, 야, 좋네요. 이거 면접에서 배운 거예요?
아니요, 그, 혼자 생각을 하다가 너무 안 나와서 그 다른 제가 기상 스터디를 한번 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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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아, 나는 이 창의성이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냥 너가 뭔가 좀 이렇게 발전했던 거를 얘기해봐 해서 거기서부터 시작했어요.
음, 음. 아, 친구도 잘 뒀네요.
네, 그 친구랑 아직 연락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는 합격하셨나요?
네, 경남.
경남에서.
네.
아, 혹시 제 수업 듣는 건 아니고?
그때 들었다고 선생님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카페에 가입도 해서 제 학교 후기를 읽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음.
그렇군요. 혹시 제가 닉네임을 아시는 분일 수도 있겠네요.
근데 제가 걔 닉네임을 모르겠어요.
어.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나중에 알려주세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보면은 면접에서 떨어질 수가 없어. 이렇게 조곤조곤 톤도 좋고, 말도 조리 있게 잘하고 하는 게 이게 참 쉽지 않거든요.
아,
쉽지 않거든요.
미역 각이다 했는데.
그러니까 면접에서 미흡 가기도 하고, 필기에서도, <laughs> 근데 이거 뭐야?
올해는 조졌다.
<laughs> 왜 쫓았다. 그러니까 이제 이 본인에 대한 평가만 이제 조금 <laughs> 적정하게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조금 높여서.
아,
아, 나 그래도 꽤, 이 정도면 잘하는 걸? 뭐 이 정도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아유, 장하다. 우리 딸 장하다, 진짜. 자, 마지막으로 수험생들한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뭐 응원이나 조언이나 꼭 남기고 싶은 말 이런 거 있으면?
사실 저도 주변에 합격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좀 공부할 때 많이 헤매기도 헤맸고 좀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더라고요.
아, 네.
좀 가족들이 많이 이렇게 압박도 많이 했었고 네, 그래서 많이 힘들어서 좀 주변에 의지할 곳을 많이 찾았던 것 같아요.
좀 하시. 음,
그래서 스터디가 만약 필요하다면 스터디는 그냥 가입을 고민하지 않고 했었고, 좀 자기의 공부 방법을 빨리 찾는 게 좀 시간을 덜 버리는 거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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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트레스 푸는 거? 혼자 스트레스 푸는 거를 좀 생각을 이렇게 틈틈이 해봤으면 좋겠다.
스트레스 푸는 거. 어떤 걸로 푸셨어요?
저는 아니요, 먹는 거는 아닌데 제가 카페 그 청주가 제가 청주에서 자취해서 청주가 디저트가 엄청 유명하거든요.
먹는 거? 활동? 응, 네, 네. 음, 음,
그래서 맛있는 카페 검색을 좀 해가지고 평점 다 알아보고 그 다음에 그냥 아, 오늘 하루는 좀 쉬어야겠다 싶은 날 가서 이제 거기서 네, 네 그런 식으로 놀았어요.
응, 응, 아, 아. 그러니까 나한테 상을 준다 이제 이런 개념으로. 야, 그거 좋다. 되게 건전하고.
술은 아예 안 먹고.
술은 아예 안 먹어.
네.
저는 술로 풀어서 문제.
그럼 다음날 아예 <laughs>
근데 다음날 별로 그러지도 않아. 그러니까 더 문제야.
그럴까 봐.
예, 어쨌든 아유 마지막 조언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씀 너무 잘하시고 좋네요.
감사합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우리 앞으로도 이 소중한 인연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가끔 연락도 하고 근황도 좀 알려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앞으로 <laughs> 보도록 합시다. 앞으로 혹시나 뭐 법 관련해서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한테 뭐 문자 남기시던가 하면은 저도 또 도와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